송할머니TV.
지금 뭐, 뭐, 그냥 뭐, 봄, 여름 같으네?
여름, <laughs> 봄 정도 되는 게 봄.
여름이 아니야? 봄, 봄이 더 추워. 어. 자, 참, 안피디 덕분에 잘 왔어요.
야, 그죠?
아, 야, 저, 물이 빠졌어.
누가?
물이 빠져, 저기.
물이 조금씩 빠졌네.
물이 많이 빠졌네.
일곱 시 반에는 꽉 찼었는데 아홉 시 되니까 빠졌구나.
아, 아유, 좋아요. 조심해. 아, 이거 뭐, 이렇게 날이면 날마다 오는 그 시간이 아닌데, 참 좋습니다.
그쵸. 이게 이름이 건물 휴양관 상현관이고요. 요게, 요게, 예, 저게 하현딸.
얘가, 우리가 여기, 여기 일 층에서 지금 묵은 거네.
예, 똑같이 생겼죠.
지금 저 배가 지금, 저 배가 저 가는 게 양식회로 가는 거네. 김양식.
김양식장이 있어요. 예, 예.
참 날씨 잘 잡았습니다.
아, 날씨 아주 좋아요.
근데 장갑을 쪄요.
아, 장갑 안 쪄요.
어머, 더워요.
더워요. 네.
이야, 참, 예, 안피디 덕분에, 아, 여기 좋습니다.
네, 거기 일 층이 저희, 저희 집이죠, 저희 집.
앞에서 보니까 멋이네.
아, 괜찮죠?
예.
예.
참 좋습니다.
좋죠.
네. 이야, 참 날도 잘 잡고, 참, 이야, 이 동백입니다. 동백.
이게 동백꽃이에요?
동백꽃.
아, 언제, 언제 열려요, 꽃이?
이거 동백 지금 피는 겁니다.
아, 이제 펴요?
네.
아, 하나, 둘, 셋. 아, 잘 나왔어요.
아, 이게 동백이 지금 몽우리가 섰어요.
아, 몽우리가.
예, 몽우리 졌습니다.
아, 이게 동백꽃이구나.
동백꽃이에요, 동백꽃.
몰랐네.
이게 지금 피면 필라고 나오는 겁니다.
음, 봄에 나와요?
아니, 조금 있으면 나와.
아, 좀 쌀쌀할 때 나오는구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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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지금 이제 몽우리 졌잖아.
아, 그러네.
예. 아, 좋습니다.
음.
음, 세상에 여기는 지금 물이 이만치 빠져가지고 김 양식하는 어민들이 지금 바다를 헤엄쳐서 가고 있네.
헤엄쳐서 <laughs> 헤엄치는 바다를 배를 타고 가고 있어요.
예. 야, 날씨가 참 좋아요.
예. 어, 날씨 오늘 딱 좋다.
야, 야, 진짜.
하나도 안 춥고.
좋아, 좋어, 좋어. 이야, 진짜 외국 저리 가라네. 이거 뭐 외국 가. 여봐, 저거 봐. 아.
아,
이야. 어, 참, 날이 어쩌면 이렇게 좋지, 오늘? 이야, 여기까지 왔었는데 물이 다 빠진 거야, 예?
그렇죠.
예. 그래, 우리도 저기를 내려가 봐야 되겠네. 어딜 내려갈까? 이게 지금 귤 껍데입니다. 귤 껍데. 귤, 굴, 굴 껍데기.
굴. 굴 껍데기. 아, 그러네.
이건 굴 껍데기입니다. 요거
어, 맛있겠다.
귤 껍데, 귤 껍데.
응.
짠. 아, 지금 민물이 요만치 왔다가 조만치 오고 저리 가네. 아, 여기서 가봅시다.
가봅시다.
야,
네, 사진 찍어드리겠습니다. 바다가 좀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찍어?
하나, 둘, 셋.
삼십 분. 왜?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띠리띠리띵 띠리띠리링 띠리띠리리리리릭 띡띡 띠리리리릭 띡띡.
왜?
<laughs>
<laughs>
아, 좋다. 아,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아, 좋네.
음.
진짜 여기 무슨 그냥
이거 제주도 정도는 대부분 이 정도는 뭐 제주도, 제주도에서 머니까 힘드니까 이 정도면 괜찮겠다.
제주도? 제주도 그 좋네.
이 정도면 됐지 뭐. 숙박비도 싸고.
아, 여기 김양시장입니다.
네.
김양시장.
맞아요?
예.
네. 뭐 양, 양장이.
이게 김양시장 이게 발, 발을 쳐놓은 겁니다.
어, 진짜요?
왜냐하면 이게 지금 여섯 시 내 고향 나오는 거 봐요.
아, 여섯 시 내 고향.
그러면 이거, 요거 이제 표해놓은 게 이제 거둠은 김양시장이야.
응. 아,
아, 이게 지금 김양시장 자기네 밭이야.
김양시장.
김양시장 밭.
아, 아, 어디요?
아우, 저기 좋대야. 저기 아저씨들이.
저기, 저기 갈 건데 있다.
이야,
뭐, 뭐, 저기 뭐가 좋대요?
아, 그냥 가면 좋다요?
장자도?
<laughs> 몰라. 이야, 이거 지금 열매를 피고 있습니다.
뭔데요?
이게 뭔지는 모르는데 지금 이게 개나리는 아니야.
개나리? 약간 개나리 같, 아니?
뭐 열매 피, 이제 봄에 피는 이거 뭐 피는 거야.
음,
야, 이게 다 김양시장 밭이야. 밭.
음, 밭.
응, 밭이지.
음,
자기네들 다 이제, 이제 이게 저게 있는 거야.
음, 이렇게 한 바퀴 뺑 돌아봐요.
안, 귀찮아? 안 써? 여기다 놔, 그럼.
더워, 더워.
아, 여기 미끄러워. 야, 아줌마들 안 들고 다녀?
<laughs>
아우, 파도 소리 봐요.
파도 소리 너무 좋다.
멍 때리고 좀 좋지.
음, 멍 좀 때려야겠다.
야, 좋습니다.
예.
파도.
아, 파도, 파도 소리.
야, 이제 이 사진 찍으면 잘 나온다고?
네.
야, 이거 봐. 이, 이렇게 찍는 게 좋아? 나는 이렇게 찍는 게.
옆으로 찍는 게 낫지.
이렇게?
음. 올라가 보세요.
어디야?
그래도 한번 왔으니까 올라가.
어디에?
여기가 올라가 보세요. 여기가 이름이 뭐라 그러나?
아,
태양전망대라 그랬나?
태양같이 생겼네.
태양 모양이잖아.
아, 여기 좀 찍으십시오.
올라가 보십시오. 송할머니. 네, 올라가시면서, 어, 멋있네.
야, 여기 태양, 태양, 태양 그 그림을 해서 지금 모델을 해놓은 거네.
올라가 사진 찍어 드릴게.
예.
아, 멋있다.
아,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닙니다.
그래요.
고군산 군포, 고군산 군포라고 썼습니다.
네, 고군산 군도.
군도.
예, 여러 개의 섬 이렇게 있는 거.
예.
자, 사진 하나, 둘,
이렇게.
하나, 둘, 셋.
때가 기온이 딱 좋구만.
음, 나는 이 딱 좋은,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수영을, 요게 하와이 갔을 때 그 날씨하고 똑같네?
아, 그러네.
아, 그러지?
하와이. 우리 하와이 언제 갔죠?
한 오, 육 년 됐어? 육 년 됐지?
한 십 년 된 것 같은데?
십 년 됐어?
그 정도 됐을 것 같은데?
하와이 간 게 십 년이 안 됐다.
코로나, 코로나가 한 이, 삼 년 못 갔으니까 그래도 한 오 년, 한 팔, 거의, 그죠.
하긴 그러네. 공주에서 이 년이니까 여기서 삼 년, 오 년, 십 년, 칠, 팔 년 넘었겠네?
엄마 그때 젊었어.
응?
사진 보면.
그때가 제일 좋아. 하와이 갔을 때가.
야, 그때 나도 제일 좋았어.
응?
하와이가 세계 그 랭킹 일, 이 거야, 아마.
아니, 그냥 뭐 굳이 막 볼 건 없는데 날씨도 좋고 깨끗하고 그냥 슬슬.
최고. 날씨 좋지. 깨끗하고. 엄마 그때 그 유람선 큰 거 타고 거기서 칼질하면서 고기 먹을 때 그 여, 여직원 와갖고 엄마한테 뭐 해주고 막 마술 해주고 그러지 않았었어? 뭐 아무튼 막 유람선 생각나지? 스테이크 고기 먹은 거.
유람선 밤에.
그러니까 좋았잖아.
응.
어. 그리고 그거 엘비스 프레슬리 그거 가수 그 노래하는 것도 봤잖아, 우리.
외국 사람들 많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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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기억나지?
응.
그때도 재밌었지?
야, 십 년 됐나?
거의 뭐, 그 정도 됐어.
그래, 하기는 여기서도 봐서 삼 년 살았지, 공주에서 이 년 살았지?
십 년까지 안 됐나? 한 팔 년 됐나?
한 팔 년 됐다. 한 칠, 팔 년
그러니까 그 우리가 그때 해외여행 첫 여행이었지, 아마?
아들하고?
그러지 않았나? 딴 데 갔었나?
음.
거의 둘이 간 거면 그게 시작이었잖아?
응?
둘이 간 거는. 근데 이제는 엄마가 안 갈라고 그러니까 외국을.
아니, 근데 외국을 가는 건 좋은데, 아, 맨날 뭐 사고 나고 그래서 아주 무서워, 이제.
사고 나고 간다고.
그리고 우리나라 이렇게 다니면은 아프면 오기도 되지, 혹시라도 뭐 어디 아프면, 아우. 그때 잘 갔다 왔어.
잘 갔다 왔지.
응, 최고로 잘 갔다 온 것 같아.
맞아.
날씨가 딱 요 날씨요. 사람들 십 원어치도 안 부네.
<laughs>
십 원어치도 안 불잖아, 광땡아?
그러니까.
응. 이래서 위로 올라간다는 거야?
전망대 한번 가볼까요? 야, 이게 원래 이거를 얘가 다음 주에 이걸 예약을 거의 됐는데 이렇게 단독채로 된 거예요.
아, 단독이로?
단독으로 이렇게 쓰는 거거든.
누가, 누가?
독채. 다, 아니, 그러니까 아직 당첨은 안 됐는데 될 수도 있는데 원래는 이거를 내가 가려고 했다고.
응.
근데 이게 바로 방 바로 이것도 앞이 바다가 보이잖아. 조, 조망이 좋단 말이지.
음.
근데 장갑 좀 줘봐.
아니, 나는 절대 그, 안 추워.
응, 절대 안 추워?
절대 안 추워.
아빠도 이제 안 춥대야.
그 혈액순환이 잘 되면은 안 추워.
저기, 그 대추 내가 해놓은 거 세 개이 먹냐? 너도 먹으라 그러는데. 대, 대추하고 생강하고 꿀, 고문에 꿀하고 섞어서 해놓은 거야.
대추를 뭘. 음.
근데 아빠는 꿀을, 아, 맛없어도 그 토종꿀 그거를 한 건데 아빠는 그거를 여섯, 일곱 병을 먹는 거야.
아, 그거? 그거 맛 없던데.
배, 배.
그게 먹으면 그, 안 추워?
아니, 아빠가 안 춥대야. 어제도 안 춥.
그 어떻게 그냥 한 스푼 그냥 먹으라며.
예, 그, 저기, 나무 저범이를 한 스푼 해서 그게, 근데 나, 나도 먹어야 되는데 그게 안 먹어져.
응.
대추하고 토종꿀 고모가 준 거하고 생강하고 갈은 거야, 그거.
어. 세경이는 잘 먹던데.
그래서 언니랑 하나씩 줬거든. 뭐, 여기 오니까 바람 부네?
내가 먹을게. 그늘에 들어가면 축 바람이 차네.
어, 감기 들까봐 겁난다.
음, 음.
아니, 너 써. 이게, 이렇게 쓸래도 이게 얇아가지고 준게 어전에 싸, 싸서 사는데 못 쓸 이게. 이게 두 개 쓰니까 딱 맞네.
약간 뒤쪽은 조금 앞쪽보다는 방이 좀 그러긴 하네. 이 커뮤니티 센터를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자, 네.
여기는 바람이 좀 붑니다. 들어가 보세요.
앞에, 분식.
들어가 보시죠.
네. 갑시다. 어서 오십시오. 아, 여기는 사람이 없는데요, 아무도?
아, 이게 도둑개가 있어갖고 사람들이 잡나 보다.
어, 공기가 안 좋아.
음, 실내 공기가. 에어컨 엄청 히터기를 빵빵하게, 히터기가 빵빵하네.
이게 너무 빵빵해도 이 공기가. 이렇게 해서 뭐, 뭐, 애기들, 마, 애기들 거 많네?
애들 만드는 건가 봐.
애기들, 예?
태훈이, 도경이 이런 애들 오면은, 어, 이렇게 만드는 거구나.
예, 지들이 만들어서 이렇게 하는 거?
소금 만들기.
아, 이렇게 해서 이제, 이제 무인가면 이렇게, 이렇게 사가는 거야?
한 체험비 주고 만드는 건가 봐.
음, 음, 이거 봐.
돌아가냐.
솔, 저기 솔방울로.
음.
음.
음흠.
공기가 안 좋아, 집이야.
음. 히터기를 너무 빵빵하게 틀어놔서.
아, 저런 데서 오 분 좋겠다.
네?
공기가 안 좋아.
음. 환기를 안 시켜서.
아니, 또 스티킹, 스팀 틀어놓고, 여기가 바람이 막, 요정구나.
하나, 둘, 셋.
이래야 생각이 나지, 그냥 생각 안 나.
노을 향기길이라고.
원래서 그럼 저 전망, 전망대,
여기서 뭐 그냥 여기 쉼터 한번 갔다가
전망대.
전망대도 있네.
전망대 이렇게 가는 거야?
아니, 숨기고 와야 가지.
아, 요게 전망대구만.
음.
여기는 우이고, 장자도, 뭐, 섬이도, 뭐, 무녀도, 뭐, 텔레비 막 이런 데 나오더라고.
음. 방 이름이고.
무녀도, 뭐, 이런 거 나오대, 이래서.
무녀도 뒤에 있는 섬 중에 하나 이름이야.
그러니까.
전망대로 가는 길입니다. 여기 숙소 바로 앞에서 계단으로 오면 안 힘들어요.
혼자서 안 되고 운전하려면 좀 힘들어.
한 오 분도 안 걸려요, 올라가는데.
아, 다, 다 왔습니다. 고마 생각하면.
근데 요게 좀 힘들구만.
뭐, 그렇죠. 여기에 이제
전망대가 안 보이네.
가보세요. 내가 먼저 가봤어요.
아들도 운전하니까 힘들어.
안 힘들어요. 자, 우리 한 오 분 걸었나요?
응?
오 분 올라왔나요?
이런 것도 이제 해보고.
다 올라왔죠?
야,
네, 가깝습니다.
뭐?
네. 녹았네, 다.
조그마네.
다 녹았어.
그렇지?
오. 야.
크진 않다, 좀 못해.
아기자기하고 좋네.
저거,
이야.
지금은 저기 노을노을도 있다는 거지?
노을도 멋있지.
응?
이야.
아하. 노을노을 뭐 안 보이는데? 노을노을 보이네? 여기 어딥니까?
어디 가요? 어디입니까, 여기가? 자, 생각을 정리해서요. 천천히 생각해 보세요.
여기 구, 저기 군산.
음, 이름은? 시장님 이름은? 신시도. 여기가 신시도예요.
신시도요?
예, 신시도에 있는 자연휴양림, 신시도 자연휴양림이고요. 저희 앞에는 뭐 무녀도, 선유도 뭐 이런 섬들이 조그만 게 많잖아요.
신시도. 어, 여기 섬이네.
그래서 그 군도라고요, 군도.
다. 이거 다 섬도네인데?
모여있는. 예.
응.
그래갖고 다리로 다 연결해놔서 여기 갔다가 또 잠깐 넘어가서 밥이나 먹고 뭐 구경하고 오는 거예요, 코스가.
응. 밥이나 먹고 저녁은 집에서 먹지 뭐.
아, 그거는 생각해보고.
쌀도 갖고 왔는데.
뭐 자꾸 뭐 해먹는 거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아니, 김치 하나 갖고 오고.
맛이, 여기 와서 맛있는 집 있으면 먹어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김 갖고.
아, 사진 잘 나온다.
어?
아니요, 이게 딱 멋있는 표정 줘봐요.
응.
어, 좋아요, 좋아. 어우, 멋있다. 아.
아, 선글라스를 사야 되는데.
그, 아, 이게 괜찮아요.
이게 여기야. 웃으면 찌그러져.
아니, 이게 지금 조명이 괜찮아. 하나, 둘, 셋.
이리 와.
아.
이거는 둘이 지고.
네, 둘 찍어줘.